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팁입니다. 오늘도 코인 관련된 좋은 뉴스들을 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코인 투자 사기가 극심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몇 날 며칠 날 무슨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한다. 그리고 원금의 두 배를 보장해준다. 그리고 어, 프라이빗 지금 세일 중이다. 그리고 상장만 하면 뭐 열 배, 백 배 오른다. 그리고 어, 상장 의사가 있으면 어, 유명한 거래소죠. 어, 유명한 거래소에서 도와드리겠다. 그리고 또 사진 찍은 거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코인에 대한 상장, 아이씨오 상장하는 사람한테도 사기가 많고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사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워낙 코인 광풍이다 보니까 이 사기꾼들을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항상 코인은 본인 핸드폰에다가 보안을 깔고 그리고 이중 보안을 하고 그리고 핸드폰도 될 수 있으면 아이폰에서 해킹하기 어려운 어, 폰을 사용해서 투자하는 것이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항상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코노믹에서 좀 좋은 뉴스가 있어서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돈 버는 인버스 이티에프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그 비트코인이 떨어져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가 나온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도 선물이라고 하죠. 어, 비트코인도 선물이나 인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갈 때 투자해서 돈을 대박을 치는 사람이 있고 떨어졌을 때 또 투자해서 대박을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투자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날 캐나다에서 어, 토론토 증권거래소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상장을 했죠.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 일억 달러가 좀 넘었는데 두 달 사월 달 기준으로 해서 이 이티에프가 한 십억 달러가 된 거예요. 열 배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캐나다에서도 이게 이제 돈이 된다는 것을 알고 큰 증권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자꾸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관련된 이티에프를 만든다는 것이 세계적인 분위기입니다. 음, 그리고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큰, 어, 은행 겸 투자 회사죠. 제이피모건에서도 비트코인 액티브 펀드를 만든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도권 안으로 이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어, 비트코인과 또 이제 그 다음 대장주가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어, 또 나오게 됐고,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어, 미국에 여덟 개 그 큰 자산운용사가 있어요. 뭐냐면 필데리티, 그리고 골드만삭스, 바네크 어소시에츠, 좀 어려워요. 위즈덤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또, 아, 그러네요. 이 자산운용사 여덟 개의 큰 회사들이 미국 증권거래소 에스이씨라고 하죠. 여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상품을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게 원래는 오월달이나 사월달에 결정이 나야 됐었는데, 여기 이제 에스이씨의 의장이 게리 겐슬러인데 이분이 비트코인 관련돼서 블록체인에 관련돼서 긍정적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유월달로 미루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거절을 낼 거면 빨리 냈을 텐데 긍정적인 어떤 표를 모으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 더 미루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암호화폐, 가상화폐에 대해서 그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 게리 겐슬러가 긍정적인 승인을 하면 이건 대박입니다. 그래서 어, 더 과열될 양상도 있지만 어, 더 제도권 안으로 어, 들어온다는 얘기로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이더리움이 핫하잖아요. 신문에서 봤더니 그 이더리움의 창시자가 이 보시면 어, 어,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이제 러시아 사람인데 지금 캐나다에 살아요. 근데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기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생기셨는데 이분이 스물일곱 살이에요. 근데 이 그 이더리움을 만들어서 일조, 일조를 벌었대요. 일조를. 그러니까 이게 참 돈의 가치가 정말 이 이더리움을 만든 지가 그 몇 년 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똑똑한 천재들이, 컴퓨터 천재들이 이런 이 사 차 시대의 사 차 산업에 맞는 이런 가상화폐를 또 창조하고 창조해서 정말 부의 추월 차선을 따라잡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천구백구십사 년생이고 러시아에서 태어났고 다섯 살에 캐나다로 이민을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쪽, 프로그래머 쪽에 좀 이 천재끼가 좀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또 이더리움이 어떤 또 버전업이 되겠죠. 그러면 더 큰 부를, 어, 이 이더리움 창안자, 어, 비탈릭 부테린이, 어, 거머쥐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코인에 대한 좋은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작가 철인의 티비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